이천이십사 년 들어 새롭게 준비한 이달에 읽은 책 벌써 두 번째 영상입니다. 여러분 이월 한 달 즐겁게 보내셨나요? 저는 지난 이월이 <laughs> 꽤나 바빴습니다. 곧 출간을 앞두고 있는 제 두 번째 책 최종 원고를 출판사에다가 딱 넘겨놓고는 그 다음 책을 막 준비하기 시작했는데요. 어우, 편집 과정에서 보완해야 될 게 생기는 바람에 이 책을 쓰다가 저 책을 고치다가 그러는 중이고요. 강연도 여러 차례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직장에는 빠짐없이 출근을 했고 유튜브 영상도 <laughs> 준비하고 아, 아무튼 이달에는 총 여섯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이번 달 영상부터는 각 작품에 대한 한 줄 평도 공유하겠습니다. 이월에 읽은 책 첫 번째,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입니다. 이 작품은 미국의 동기부여 전문가 토니 라빈스가 인생의 기준을 높이고 삶의 전략을 바꾸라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자기계발 도서인데요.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삼십 주년 기념판입니다. 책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제목은 이미 익숙했어요. 근데 읽어보기는 이번에 처음 읽어본 거거든요. 지금 기준으로 판단을 하자면 신선도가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출간 당시를 기준으로 짐작을 해보자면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작품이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홍보 자료를 같이 찾아보니까요. 자기계발서의 바이블, 자기계발서의 끝판왕 이런 카피가 막 나오던데요. 인정합니다. 저자는 열 가지 핵심 감정에 대한 조절 방법을 알려주면서 마인드의 변화, 행동의 변화, 습관의 변화로 이어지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제 평소에 생각하고 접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그냥 떠오르면 망설이지 않고 행동을 하는 편이거든요. 일단 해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그것이 경험이 될지 추억이 될지 이런 걸 판단을 하는 건데요. 이 책이 딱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총 스물여섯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된 이야기를 네 개의 파트로 딱 구분을 해놓고 끊임없이 펌프질을 합니다. 힘들어하지 마. 할 수 있어. 인생의 주인공은 너야. 망설이지 마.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거인이 있다. 그 거인을 깨워봐. 단독 영상으로 다루자고 하면 삼십 분도 훌쩍 넘어갈 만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작품입니다. 페이지가 무려 칠백팔십사 페이지거든요. 게다가 양장본이라 더 묵직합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티엠아이라고까지 느껴졌거든요. 다양한 사례가 제공이 돼요. 근데 이 전하려는 메시지 자체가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조금은 그걸 걸러내고 분량을 줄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동기부여가 필요하시다면 이것저것 여러 권 읽어보시느니 차라리 이거 한 권으로 동기부여 샤워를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요. 이 책에 대한 한 줄 평은요. 일반인에게는 두꺼운 책이지만 거인에게는 두껍지 않습니다. 이월에 읽은 책 두 번째, 소설 조릿대베개입니다.
이 작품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마침표 태평양 전쟁 시기에 징병을 피해서 오 년 동안이나 도망을 다녔던 징병 기피자의 현재와 과거를 교차하면서 이야기하는데요. 별도 영상으로 소개를 드린 작품이기 때문에 한 줄 평만 하고 지나갈게요. 처음에는 서술이 복잡하다고만 생각했는데 다 읽어보니까 주인공의 인생도 복잡하더라. 이월에 읽은 책 세 번째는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입니다. 지난 겨울부터 종합 베스트셀러 최상위권에서 도대체 내려오질 않고 있죠. 저는 일부러 이 작품을 안 읽고 있었거든요. 그 이유는 니체 때문입니다. 저는 니체의 철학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거든요. 자신의 삶을 긍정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요구한다. 이런 아모르 파티라고 하는 운명관에 공감을 했고요. 삶에서 일어나는 고난과 어려움까지도 받아들이려는 적극적인 방식의 삶의 태도를 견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니체 사상이 완성되는 데 큰 역할을 한 인물이 쇼펜하우어입니다. 비판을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거긴 합니다만 더불어서 문학에도 많은 영향을 준 인물이에요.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에밀 졸라, 헤르만 헤세, 프란츠 카프카, 토마스 하디 등등 수많은 거장들이 쇼펜하우어의 사상에서 영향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제가 막상 쇼펜하우어에 대한 공부를 해보니까요, 그의 그 염세적인 <laughs> 시선이 좀 힘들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니체까지만 선을 쭉 그어놓고 거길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고 있었던 건데요. 지금 들고 있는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가 제가 힘들어하던 부분을 적당히 덜어내고 그의 사상을 설명해 줬습니다. 지식이 많이 늘어났어요. 쇼펜하우어는 충족을 위한 분투보다는 적절한 포기가 더 쓸만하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하고 싶은 것과 할 수 있는 것을 빠르게 분별을 하고 하지 못할 거를 얼른 버려버리면 삶의 기쁨이 늘어난다, 이런 얘기거든요. 소프트한 인문 분야의 도서를 찾고 계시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쉽게 썼어요. 이 책에 대한 한 줄 평은요. 노력해도 행복해지지 않는 인생, 아무리 버둥거려도 정의를 만날 수 없는 세상, 도전으로 쟁취할 수 없는 사회, 지금 우리 사회의 퇴행성을 역설적으로 보여준다. 이월에 읽은 책 네 번째, 기생록입니다. 소설이에요. 이 작품은 작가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린 작품이니까요. 카드 통해서 자세한 이야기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줄 평, 텁텁하고 씁쓸한데 자꾸만 땡기는 맛. 이월에 읽은 책 다섯 번째, 오케팅입니다. 제가 이미 작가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 개정 전에 있었던 오케팅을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이번에 개정판 내셨다 그러면서 작가님께서 직접 선물을 주시는 바람에 또 읽어봤습니다. 적당히 뭐 감사합니다 그러고 넘어가도 될 거였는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 마케팅 전문가이신 작가님께서 전해주는 그 메시지에 제가 많이 공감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언제 써먹어도 한 번은 써먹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한 표현들도 많이 담긴 책이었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읽어보게 됐는데요. 뭐 그 전 거하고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구미가 당길 만한 내용이 좀 추가됐다, 이 정도인데요.
음, 저자께서 주장하고 있는 이 오케팅이라는 거를 실천하거나 또 실천하려고 하는 분들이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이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작가님이 가지고 있는 영업 비밀을 일부 오픈하셨거든요. 뭐 다 오픈하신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책이 더 기대가 돼요. 여기에 중요한 거, 굉장한 전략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사백사십 페이지짜리 양장본 도서의 가격이 고작 칠천팔백 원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아, 이 가격은 뭐 알라딘 중고서점에나 등장할 만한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이 책의 한 줄평, 칠만 팔천 원에 팔아도 될 내용을 칠천팔백 원에 팔고 있다. 이월에 읽은 책 마지막 여섯 번째 소설 매스커레이드 게임입니다. 누적 판매 부수 일억 권, 출간작 백 편을 자랑하는 유명 작가 히가시노 게이고의 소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출간된 작품인데요. 제 책장에다 이렇게 처박아놨다가 <laughs> 이제 읽었습니다. 이번에도 음, 오직 재미만을 위한 이야기라기보다는 모순된 것에 대한 생각 자료를 제공하려는 무게감이 담겨 있어요. 이 작품 안에는 법이 정한 처벌의 범위, 그리고 인간이 원하는 처벌의 범위, 이것들이 상충하는 상황을 담았는데요. 사적 제재라는 말 요즘 심심치 않게 등장하고 있죠. 저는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비질란테 보면서 공감도 하고 욕도 하고 막 그랬는데요. 국가 또는 공공의 권력이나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 개인이나 사적 단체가 벌을 주는 그런 가치 충돌의 상황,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시죠? 이 책의 한 줄 평은 재미는 있는데 답이 없다. 어떠셨나요? 지난 일월보다는 한 권 적게 읽었는데요. 뭐 바빠서 못 읽었습니다, 이런 핑계를 대지는 않겠습니다. 대신에 두꺼운 책이 좀 껴있었다 이렇게 둘러대는 걸로 이월 독서를 마무리할게요. 다음 삼월 달에는 좀 더 많은 단독 리뷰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께 자세한 도서 소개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